우선 파트 일부터 계속 이어져 왔던 박진과 김도주의 러브라인이 드디어 열매를 맺었네요. 축하드립니다. 멀리 돌아온 만큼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는데 송림 부하들이 박진을 애타게 찾았던 걸로 보아 박진이 나서야 하는 상황이 올까봐 불안불안하네요. 자, 우선 오늘 얘기할 부분은 간략하게 세 개 정도가 있겠습니다. 진요원의 화조 얘기, 소이와 서율, 낙수와 장욱 순서로 리뷰 진행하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저는 대호국에 삼 년 동안 가뭄이 생겼던 이유는 진무가 얼음돌을 다시 내리기 위해서라고 추측했는데요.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사실 환수의 등급에 올라선 장욱에게 얼음돌을 뺏을 수 없으니 얼음돌을 다시 내리는 방법밖에 없겠죠. 얼음돌을 만드는 방법은 오늘 설명되었다시피 대호국의 수기를 말려 하늘 위로 올리는 것입니다. 얼음돌은 하늘로 올라간 수기가 뭉쳐져 만들어진 수기의 집합체죠. 진무는 하늘로 수기를 올리기 위한 계획 중 하나로 화조를 본뜬 도자기를 이용해 대호국 우물에 물을 모두 마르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윤호를 시켜 화조 수십 상자를 대호국에 들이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송림 때문에 골치가 아픈 것 같죠.
이 턱이 수십 상자를 실은 배가 도성으로 들어와야 하는데 송림 상단의 눈을 피해 들여오기가 쉽지 않아.
소윤호는 어떻게 화조를 송림의 눈을 속여 들여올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이것에 대한 복선으로 환혼인이 용포나루에서 일꾼들을 죽였던 사건이 떠오르는데요. 이 사건을 두고 단군은 이렇게 말했었죠.
영포나루가 환혼인으로 일꾼들이 많이 죽어서 당분간 멈출 거야. 월성으로 가는 물건을 육로로 가야겠네.
기존에는 용포나루를 이용하던 송림이 월성의 배송을 육로를 통해 가게 되었습니다. 즉 현재 용포나루는 송림의 관심 밖 수송책이 되어버린 것이죠. 소윤호는 송림의 관심에서 멀어진 용포나루를 이용해 진무가 시킨 화조 수십 상자를 대호국으로 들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오늘 대형 복선이 나왔죠. 바로 진요원이 세워진 이유가 화산에서 태어난 새 화조를 봉인하기 위해서였다는 것. 즉 과거 진설란과 서경이 활약했던 환란 시기 이전에 대호국에 가뭄이 온 이유는 바로 이 전설의 화조 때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서경과 진설란 두 분이 진요원을 세운 가장 큰 이유가 화조를 가두기 위함이었다.
불의 기운을 가진 화조가 대호국에 나타나 대호국의 수기를 자연스럽게 하늘 위로 올렸을 것이고, 이로 인해 오랜 기간 가뭄이 이어지자 진설란이 경천대제를 통해 하늘에 수기를 내린 것이겠죠. 이때 하늘에서 뭉쳐져 있던 수기는 얼음돌이 되어 내리게 된 것이고요. 과거 환란의 원흉은 결국 이 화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무가 진요원을 빼앗으려는 것도 진요원에 봉인된 화조를 풀어 과거 환란시대처럼 대호국에 가뭄을 만들어 얼음돌을 만들려는 것이죠. 진무의 역할은 환란시대 때 얼음돌을 이용해 대호국을 집어삼키려 했던 단골레 가문의 선조이자 최씨 집안의 술사인 이 사람과 똑같은 평행우주를 걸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그 끝은 결국 서경과 진설란에게 얼음돌을 빼앗긴 것처럼 장욱과 진부연에게 얼음돌을 뺏기게 되겠습니다.
소이는 쉽게 혈충을 빼낸 것에 비해 서율은 혈충을 뺄 수 없었던 이유가 나왔네요. 바로 혈충이 서율의 신수원에 들어가 버렸기 때문이었죠. 신수원에 들어간 혈충은 서율의 수기를 모두 빼앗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소이는 해결책으로 진요원 요기를 제시했죠.
방법이 있을 거예요. 내게 혈충을 넣어준 사람은 진우탁 어른인데 그러면 진요원의 요기일 거고 거기엔 없앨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요.
제 생각에 이 멘트가 중요한 복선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서율에게 남기고 소이는 진호경에게 담판을 지으러 갔죠. 그리고는 마치 자기 몸에 혈충이 있는 것처럼 속이며 진호경에게 신수원 안에 들어간 혈충을 꺼낼 방법을 알려달라 합니다.
제 몸 안에 혈충이란 것을 넣었습니다. 그게 신수원 안에 들어갔는데 꺼낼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하지만 진호경은 죽기 전까지 꺼낼 방법이 없다고 했죠.
죽기 전까지 꺼낼 방법은 없다.
허나 소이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아주십시오.
정말 신수원에 들어간 혈충을 꺼낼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예고편을 보면 죽어가는 소이에게 진호경이 무슨 약을 먹여줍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약이 혈충을 신수원에서 빼낼 수 있는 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진호경은 소이의 몸에 혈충이 있다고 알고 있죠. 하지만 현재 혈충은 서율에게 있습니다. 진호경이 먹여준 이 약이 죽어가는 소이에게는 아무 쓸모가 없지만 서율에게는 꼭 필요한 약이 되겠죠. 그리고 예고편을 보면 산책을 하던 장욱과 낙수가 누군가 진요원에 들어온 걸 알아챕니다.
방금 저쪽으로 누가 들어왔어.
그리고 예고편 다음 장면에는 쓰러진 소이 앞에 서율이 서있죠. 아마 장욱이 느낀 인기척은 서율인 것 같고, 서율은 왈자의 말을 듣고는 자신을 살리려고 진호경을 혼자 찾아간 소이를 살리기 위해 진요원에 침입한 것 같습니다.
소이야, 내가 누군지 알아보겠어?
만약 진호경이 소이에게 먹였던 이 약이 혈충에 대한 치료약이 맞다면 소이는 이 약을 끝까지 삼키지 않고 서율이 찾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서율에게 처음으로 하는 입맞춤을 통해 서율에게 혈충 치료약을 선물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제 뇌피셜에서 나온 소이가 서율에게 혈충 치료제를 선물하는 가장 로맨틱한 방법입니다. 이 뇌피셜에는 하나 결점이 있죠. 바로 예고편에서 진무의 부하가 한 이 말.
소이의 혈충이 서율 몸에 들었구나.
이 멘트는 아직 서율 몸에 혈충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이니 해당 장면이 소이가 약을 전달하기 이전 장면이거나 치료약의 효과가 더디게 작용하는 거로 전개되어야 가능한 뇌피셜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소이와 서율의 만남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죠. 바로 현재 진부연이 낙수라는 사실을 알릴 신호탄이 될 수 있는 만남이라는 것인데요. 이 선생을 제외하고는 오직 소이만이 현재 진부연이 낙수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소이에게 힌트를 들은 유일한 인물이 바로 서율이죠. 소이가 서율에게 부연이가 낙수라는 얘기를 전달해준다면 현재 긴가민가하고 있는 장욱이 확신을 가질 수 있게 서율이 도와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서율이 예고편에서 낙수의 피리를 없애버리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이 장면에서 서율이 어떤 마음으로 낙수의 피리를 부셔버린 것인지 정확히 알 순 없으나 무덕이었을 때처럼 여전히 장욱의 옆을 지키는 낙수를 보고는 이제 낙수의 피리를 부숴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오늘 파트 일에서는 무덕이와 장욱이 나눴던 대화를 생각나게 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손을 맞잡는 부분은 장욱과 무덕이가 서로를 약속했을 때, 그리고 서로 헤어질 때 맞잡았던 손이 생각나는 부분이었습니다. 과거의 장면들과 비슷한 장면들이 눈앞에 펼쳐질수록 낙수는 점점 과거의 기억을 되찾는 것으로 보이죠. 특히 새알을 서랍장에 넣어두고 온 낙수가 새알 없이 큰 나무 꼭대기에 혼자 있는 것 같다고 한 말은 장욱을 뒤흔들기에 충분한 말이었습니다. 장욱 역시 이 멘트를 시점으로 심경의 변화가 찾아온 것 같죠.
내가 정말 너 때문에 돌았나 보다.
이 둘이 예전과 유사한 대화, 스킨십을 통해 기억을 찾아가고 있는 게 맞다면 낙수의 기억을 완전히 찾을 방법은 스승과 제자로서 가장 많은 추억을 남긴 단양곡으로 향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단양곡에 있던 큰 나무를 앞에 두고 낙수의 기억이 완전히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끝으로 오늘도 세자의 능청스러운 연기는 참 정겨웠습니다. 과거 장욱과 음양옥을 나눠 가졌던 기억 때문일까요? 사소한 것에도 장욱이 나를 싫어하지는 않는 건가라며 혼란에 빠진 세자. 그런 세자를 진무가 협박하여 마음대로 휘두르려는 것으로 보이지만 똑똑한 세자가 잘 처신하기를 바랍니다. 이상 환혼 빛과 그림자 오 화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환혼 육 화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저는 크리스마스를 영상 편집과 보내버렸네요. 여러분들은 부디 연인, 친구, 가족들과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셨길 바랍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진짜로. 정말. 아니, 사실 안 괜찮아.